닦고 들어갈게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아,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아, 오늘은 제가 그 우리 동네에 있는 그 호프집에 왔습니다. 에, 정확히는 치킨집이죠. 네, 야장이에요. 예. 딱 야외에서. 아, 비가 아까 잠깐 오긴 했어요. 근데 비를 무릅쓰고, 예, 비가 또 올 수 있는데 야장 깔았습니다. 두부김치, 음, 양념 하나, 후라이드 하나, 먹다 남은 거, 음, 갖가지 사이드. 네, 물론 소맥이고, 음, 소주고요. 네, 아, 두부김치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 김치가 청주산 김치입니다. 청주산 김치. 그 메뉴판에 적혔어. 정, 정확히 적혀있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아, 두부 한 점 올리고 김치를 딱 하나 아쉽지. 하나 아쉬워. 어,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아우, 어, 고소네. 냄새가 엄청 고소해요. 볶음김치인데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아우, 아우.
아, 이건 먹어야 돼. 이번엔 치킨. 이게 먹다 남은 거긴 하지만 제가 먹던 겁니다. 먹겠습니다. 음. 이게 후라이드인지 양념인지 모르겠지만 먹겠습니다.
그거 후라이드예요.
후라이드입니까? 네.
네, 양념이랑 버무려진 거예요.
네, 알겠고요.
저희 먹던 거예요.
네. 음. 음. 솔직히 말해서 식었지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고요. 이 야외에서 먹는 이 분위기 너무 좋.